자, 안녕하십니까. 지금 모 아파트에 지금 현재 누수가 발생이 생겨서 온수 배관이 지금 새고 있는데 수정꼭지가 불량이 생기가 빼내고 요놈을 수정해서 약고라 시키고 다시 가스를 내야 됩니다. 가스를 채널로 보는데 좀 많이 셉니다. 이 집 아파트는 새 아파트인데도 이렇습니다. 보시면 지금 현재 가스를 좀 감당 못합니다. 삐삐삐 올라갑니다. 지금 올라가는데 좀 공기압을 좀 걸어 보겠습니다. 공기하고 가스하고 같이 혼합해서 였습니다. 왜? 가스가 감당을 못하기 때문에 가스하고 공기하고 연동을 해야 됩니다. 자, 양이 계속 오기 때문에 올라갑니다. 막 올라가세요. 지금 가스가 부장님 다 떨어졌어요.
다 떨어졌어요.
다 떨어졌어요.
다 떨어졌어요.
자, 가스가 없는 관계로 이 부분에 이렇게 정밀 타기해서 가건이 잡겠습니다. 보십시오. 처음에는 이 온수 배관이 많이 샜습니다. 많이 샜는데 이 상황이 보니까 공기압이 그냥 막 빠져버려요. 가스를 내는 가스도 안 나와요. 너무 새보니까 딱 확인을 하니까 아주 미세하게 울리길래 파니까 공기압 거니까 공기 올라옵니다. 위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이어서 확률은 많습니다. 요 부분 좀 세우죠. 요 부분에 바람이 나옵니다. 보세요. 바람이 나옵니다. 이게 물이 새고 있습니다. 여기 PB에 보온되어 놨기 때문에 여기 사람이 잡기 힘듭니다. 그렇지만은 가을에서 누수 잡았지요. 파보면 요 아래 요가 셀 거예요. 아마. 박균호가 잡았습니다. 범인을 잡아가 수갑 채워 갈 거예요. 자, 보세요. 부장님 해보세요. 약하기 때문에 부하등이기 때문에 여기 막 깨져요.
예, 예,
열이 받아가 자연스럽게 일자로 가는 것이면은 PB가 안 터지는데 항상 뜨신 물은 항상 다시 샤워하고 여름에 틀고 많이 쓰고 하기 때문에 빨리 노하우가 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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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러니까 보세요. 여기 다 샌다고 여기.
예, 그렇네요.
수기가 지금 다 찢어진 건데 요거는 자연적으로 배관이 새는 겁니다.
예.
예, 사장님 봤지요?
예.
우리 항상 주인하고 공유해가 요건 어떻고 저건 어떻고 다 보여주는 겁니다. 사장님 봤을 적에 정확하죠?
예. 예.
예. 요래 가지고 잘라가 하고 다시 세나 세나 테스트 하겠습니다.
예.
다시 세나 또 해드립니다.
예.
걱정하지 마시고 다음에 또 볼게요.
예. 예.
감사합니다.
아유.
자, 사장님 통보 한번 볼게요. 보세요. 저 세지의 부장님.
알겠습니다. 한번 더 보여주세요, 한번.
예, 보시죠. 온수 배관입니다. 이래 와가 이렇게 연결할 겁니다. 서두에 봤을 적에는 PV의 보온지수가 잡기 힘들었습니다. 그렇지만 확실히 제가 자신이 했습니다. 마무리 좀 타일 시공하고 있습니다. 좀 이렇게 올라가. 그럼 깔끔하죠?